네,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 분석을 좀 해볼 거고요. 현재 좀 급등을 해주고 있는 또 모습입니다. 신고가를 돌파해줬죠. 장중에 십일만 사천팔백 원을 뚫어주면서 상승 랠리 이어가지고 있고요. 시가는 마이너스 이 포인트로 시작됐다가 고가를 십팔 포인트 넘게 상방으로 좀 말아 올리는 강한 상승을 좀 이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자람테크놀로지의 이제 방향성과 도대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길래 상승을 이끌어주고 있는지 재료와 모멘텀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요. 현재 촬영 시간은 사월 구일 열한 시 약 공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거진 이천억 정도가 오전장에 좀 들어온 걸로 보이고요. 자, 특징주로 기사 하나 올라온 게 미국 광통신 투자 확대 수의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라면서 오늘 아침 오전장 열 시 십 분에 올라온 기사 내용이에요. 자람테크놀 로고 보이고요. 유럽의 통신장비 회사와 함께 미국 광통시장을 공략할 거다 라면서 투자 심리가 반영된 걸로 이제 풀이가 됩니다. 본문 내용 간단하게 보면은, 자, 유럽의 대형 통신 장비사가 미국의 유선 시장을 함께 공략한 파트너사로 자람테크놀로지를 선택했다라고 신한투자증권사는 보고서에 이렇게 첨부했습니다. 자, 앞으로 주가가 벌써 선반영하면서 움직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저전력 반도체 설계 능력이에요. 자, 반도체 테마주로 부각됐죠. 시스템 반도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반도체 섹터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자람테크놀로지가 독보적으로 주가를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자, 주가로 다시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그 요인이 바로 세계 최초로 개발한 에이아이 반도체예요. 자, 뉴로모픽이라 해서 사람의 뇌를 모방한 이제 슈퍼컴퓨터거든요. 이 슈퍼컴퓨터에 들어가는 이 반도체, 이 칩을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자람테크놀로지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고 기대감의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언제부터 부각됐냐? 바로 이때입니다. 삼월 초순부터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무려 세 번이나 들어갔어요. 그리고 한번 눌림목 나왔죠. 다시 한번 재돌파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앞점의 고점을 상회했기 때문에 당분간 상승 흐름이 또 이어질 거지만 이런 식으로 위아래 꼬리를 다는 패턴이 나올 것으로 이제 풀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일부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하는 포지션 같은 경우엔 바로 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이에요. 파란색 십일 선하고 노란색 이십일 선, 여기에서 정배열의 모습 보여주고 있죠. 만약에 내가 매수를 잡아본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구만 원 초반까지 만약에 내려왔을 때는 신규로 담아볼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돌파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원대를 뚫어주는 돌파가 나오고, 그러면 지지라인이 올라가겠죠. 자, 그럼 지지라인이 십만 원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단형으로 주가가 움직여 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자람테크놀로지 앞으로의 방향성, 거기에 맞는 세력들의 물량 털기라고 하죠. 다양한 시나리오별 목표가를 좀 준비했습니다. 이왕이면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자람테크놀로지를 내가 단 한 주라도 샀다, 지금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이 핵심 자료 꼭 한 번씩이라도 읽어보시면 정말 꼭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에 재무제표라든지 해당 종목에 따른 주도 섹터, 그리고 이슈, 공시 내용까지 꼭 필요한 내용만 요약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무료로 백 퍼센트 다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겁니다. 받아보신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직통으로 연락 주시면 이 피피티 자료 요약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읽어보는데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여기에는 이 자람에 대한 신규 매수부터 추가 매수까지, 그리고 예상 눌림목 가격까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오늘 매도했더라도 자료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매수 다시 하고 목표가 잡, 잡을 수 있고요. 이미 내가 들고 있다. 그러면 안전 매도가를 해서 일 차 매도 들어가고 이 차 매도까지 단계별로 확실하게 높은 수익을 가져가고 리스크는 그쵸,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이라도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 소통방도 하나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무료로 입장하셔가지고 부담 없이 정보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흐름상 정배열 차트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에다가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중에 좀 꼬리가 나오긴 했는데 도지형 캔들 나왔죠. 그리고 상승 장악형 캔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앞전에 음봉을 감싸주죠. 자, 이게 바로 상승 장악형 캔들입니다. 앞으로 상승으로 주도하겠다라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고점을 더 키워줄 가능성이 있지만 단기 고점에서 일부 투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차익 실현은 좀 조심해야겠죠. 자, 그 점 좀 유임하셔가지고 자, 실시간으로 정보 체크하시면서 보유하신 종목 편하게 문자로 리딩 받으시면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신 분들은 자, 구독이랑 좋아요, 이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이번 달을 주도할, 이번 주를 주도할 이 대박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계획을 잘 짜야겠죠. 주식 매매할 때 중요한 게 계획입니다. 어떻게 계획 수입을 할 건지 투자 전략에 따라 수익을 극대화하겠죠. 그 전략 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은 도대체 뭘까? 저희 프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데이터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차전지 전기차가 시장을 한번 이끌었었죠. 그리고 로봇 기계 테마주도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새로운 신산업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바이오 신약 종목. 자, 우리나라 바이오는 끊임없이 다시 한번 움직여주고 있죠. 이렇게 세 개의 대형 테마를 통해서 지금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건 뭐다? 차세대 성장 모멘텀, 황금주를 발굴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투자 전략이 몇 가지 좀 있는데 목표가, 평단, 손익비의 손익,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시장 수급이라든지 흐름을 체크해서 개별 종목의 일 차 매도가 정하고요. 도달 시에는 이 차 청산가를 정해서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적절한 목표가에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닥 구간에서 평단가를 잡아야겠죠. 기준가가 중요합니다. 얼마에 사서 언제 팔 건지, 그래서 목표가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손익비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플러스 되기 위해서 주식 매매 하는 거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에 맞춰서 수익률이라든지 거래대금 대비 가장 효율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전하게 계산해서 우리의 원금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는 포지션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목표가, 평단가, 손익비, 이것만 알고 제대로 대응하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상반기부터 제대로 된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고요. 시장의 주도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많죠. 거기에 따른 대응과 전략에 따른 포지션이 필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로봇 기계 관련주, 바이오 테마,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메타버스, 초전도체까지 다양한 테마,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더 많은 테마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나한테 꼭 맞는 종목을 찾아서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기반으로 매매를 해봐야겠죠. 차트로 좀 예시를 드리는 건데, 주가가 폭발적으로 움직이죠. 그러면은 이 밑바닥에서 공략하는 방법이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인데, 거기에 맞춰서 공략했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고, 최근 차트로 간단하게 좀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와이씨캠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 유리기판 관련 기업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했죠. 자, 거두절미하고, 자, 먼저 이렇게 문자 주셔가지고 무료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냥 숫자 일 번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일 번 이렇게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와이씨캠에 대해서 매수가 잡아드렸죠. 삼월 십팔일 날 발송해 드렸고, 어, 투자 전략, 매매 전략 간단하게 요약해서 회신 한번 드렸습니다. 자, 매도할 때 연락 달라 해서 매도 드렸거든요. 매도 드려가지고 결국엔 깔끔하게 수익 가져갔죠. 손익금 얼마예요? 투자금 대비 수익을 거진 두 배 가져갔죠. 야, 사백만 원 좀 안 되는 금액으로 투자하신 것 같은데, 자, 두 배 수익 받죠. 삼백오십만 원 받다고요. 자, 보유기 얼마 안 됐죠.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여러분들 일 번만 주지, 일 번. 자, 이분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삼월 십팔일 날 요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마우스 됐어요. 자, 보시면 삼월 팔일 날 고가권이 얼마예요? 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줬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주가가 날라갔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전제 조건이 딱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세력들의 매집봉이에요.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슈를 만듭니다. 공시나 뉴스를 터뜨리는 거고, 세 번째가 뭐예요? 그쵸? 차트상 흔적을 남기면 안 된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정배열을 올리는 거예요. 일단 맞는지 한번 볼게요. 세력들이 돈이 들어왔다. 여기 거래량 나오죠. 그리고 차트상 어때요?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나왔어요. 자, 와이씨캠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됐죠. 반도체 테마주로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다고. 테마는 에이아이 반도체로 수혜를 받았죠. 그럼 이런 종목들을 공략할 때 여러분들, 제가 앞서 리포트에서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종목 골랐을 때 개별 종목, 자, 평단가 중요하죠. 그리고 목표가, 목표가 잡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손익비, 얼마의 수익을 보고 매도할 건가, 이 세 가지만 정확히 기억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보면 재룡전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주가를 끌어올렸죠.
거래량을 중간중간 조금씩 티 안 나게 매집을 다 끝내놓고 밑에 보시면 화살표 뜨죠. 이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또 언제 드렸느냐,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셨던 삼월 십일일, 자, 삼월 십일일 오전에 숫자 일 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종목을 이렇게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삼만 삼천 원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재료 간단히 요약해 드렸고, 매수하면 이렇게 회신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회신 주시면 제가 별도로 매도 신호 잡아드립니다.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자, 삼월 십일일 고가권이 얼마예요? 삼만 삼천 원. 자, 삼만 삼천 요 가격대죠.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있었어요? 없었어요? 한눈에 봐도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그리고 폭발적으로 나왔죠. 그래서 제가 분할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해야겠죠. 자, 적정 구간 되면은 매도하는 거예요. 손익비에 맞춰서 그냥 그대로 매도하시면 돼요. 이분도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익 봤다고 매도 신호 덕분에 잘 받아봤습니다. 수익 좀 받네요 라고 또 최근에 연락을 주셨는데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봤죠. 이분 투자금을 좀 넣으셨는데 뭐 적지 않은 수익을 봤습니다. 매수금액 육백만 원. 자, 육백만 원을 얼마를 땄어요? 사백을 따고 천만 원 된 거죠. 천만 원. 자, 여기서 또 수익금 얼마예요, 여러분들? 천육백만 원이에요. 자, 이건 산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자신있게 인증을 줄 정도면 매매하기 정말 쉬웠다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린 날짜에 매수해가지고 그냥 보유만 하시면 돼요. 제가 매도하시라고 매도 연락 다 드립니다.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일 번 남겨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이 프로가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 게 맞는지 딱 잘라 말해서 정말 수익은 나는 건지 올라가는 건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지금 숫자 일 번 주세요. 숫자 일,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황금주 종목을 발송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발송해 드리는 거니까 이벤트 참여하세요. 어려울 거 없어요. 이벤트는 그냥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어, 이번 달을 주도할, 이번 주를 주도할 대박 종목을 드릴 거고, 보유기간 보통 얼마예요? 한 달 미만이죠. 한 달 미만이에요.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윙입니다. 자, 스윙 투자로 이렇게 수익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이제 혼자서 매매하지 마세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는 얻어가시면 충분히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 주식 매매 뭐 하루 이틀 하다가 뭐 때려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좀 중장기적으로 재테크하는 거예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어, 궁금하신 부분 편하게 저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숫자 일 번 자, 회신 남겨주세요. 어, 그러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종목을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나눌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충분히 큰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